어깨 힘줄 파열이 심하다고 얘기를 들으셨거나 어깨 회전근개가 광범위하게 많이 파열되어 있다고 진단을 받으셨거나 어, 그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예, 오늘 영상 큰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아라정형외과 대표원장 이원준입니다. 오늘도 또 좋은 수술 케이스로 설명드리려고 찾아뵙습니다. 그러니까 파열 중에서도 제가 좀 주력하고 많은 케이스를 보유하고 치료에 이제 주력하고 있는 것이 광범위 파열이라고 해서 어깨 힘줄이 이제 많이 끊어진 경우, 뭐 예를 들어서 요게 이제 어깨 뼈라고 하면 어깨 회전근개라고 하는 힘줄은 대부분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이게 파열되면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래서 뭐 요 정도 조금 떨어진 것도 있고 이렇게 많이 떨어진 거 쉽게 설명하면은 이렇게 많이 떨어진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몸속 안에서 파열된 경우는 환자분은 이제 통증으로만 지각하지 영상으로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좀 이따가 이제 엠알아이로 보여드릴 텐데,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적게 떨어진 거를 뭐 적은 파열, 소파열, 뭐 중파열, 대파열, 굉장히 많이 떨어진 걸 광범위 파열, 광범위하게 이제 많이 끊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많이 끊어진 경우가 이게 좀 치료가 어렵고 다른 의사들도 좀 치료하기 힘들어하고 이거를 갖다 붙이려면 땡기다가 찢어지기도 하고 그게 이제 또 땡기다가 붙여놔도 이제 장력이 걸리니까 또 재파열되기도 쉽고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이나 두려움 때문에 치료를 머뭇거리거나 어, 힘들어하는 뭐 의료진도 그렇지만 환자들은 오죽 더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많은 경우에 이제 치료를 해보면 뭐 이제 솔직히 뭐 이렇게 약간 파열되고 적은 파열들은 제가 봤을 때는 뭐 의료진의 스킬이나 이런 거랑 상관없이 붙였을 때 결과가 좋은데, 이렇게 많이 파열된 경우, 광범위 파열, 예를 들어서 영상상으로도 많이 파열된 경우가 있지만 이제 파열되고 나서 뭐 오 년, 십 년 동안 치료를 못 하시거나 그냥 비수술 치료로 방치하신 분들은 대부분 다 광범위 파열로 가 있고, 이 남아있는 힘줄 자체가 굉장히 약하고, 어, 퇴행성 변화도 심하고 굉장히 종이자처럼 이렇게 힘, 그 혈액순환도 안 되고 그래서 남아있는 힘줄이 건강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뭐 다른 의료기관에서는 실로만 꼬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의료진도 재파열의 가능성이라든지 이게 잘 붙을 것인가 해도 실패할 것 같은 그 두려움이 있는데, 저는 이걸 이제 패치봉합술이라는 이제 보강재를 덮어주는, 예를 들어서 청바지가 뭐 이렇게 구멍이 나면은 이렇게 누벼주고 덧대주듯이 그런 보강재를 이용해서 튼튼하게 결손이 많은 부위를 보강해 주는 거죠. 본인의 힘줄보다 더 튼튼하고, 어, 장력도 그렇게 심하게 걸리지 않아서 아주 부드러우면서 인장 강도가 튼튼한 그런 이제 회전근개 봉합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좋은 케이스를 제가 이제 영상으로 설명드릴 거고, 광범위 파열, 어깨 힘줄이 굉장히 많이 파열돼서 어, 오래돼서 다른 의료기관에서 힘들어하거나 난이도가 있는 수술로 규정지어서 환자분들이 결정을 못하고 있을 때, 어, 제가 어떻게 치료를 해서 그걸 해결했는지 좋은 케이스를 엠알아이 수술 전과 수술 후에 직접적인 엠알아이를 비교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대 후반의 중년 남성이셨는데 다른 병원에서 뭐 주사치료나 물리치료 이런 통증 치료만 하시다가 뭐 간단한 초음파 검사 이런 걸 통해서 힘줄이 파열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이제 애매모호하게 얘기하고 뭐 염증이 있는 것 같다, 좀 어깨가 안 좋다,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환자분은 계속 한 오 년 이상 통증이 있으셨고, 어, 주사 치료만 하고 오셨던 분입니다. 그 엠알아이 검사를 시행해 봤고요. 물론 이제 환자분이 회전근개가 파열됐을 것이라는 이학적 검사를 통해서 어, 충분한, 어, 그 합리적인 의심이 있었기 때문에 검사를 시행하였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왼쪽에 이제가 이제 수술하기 전에 이제 진단 목적으로 찍은 환자분의 어깨 엠알아이고요. 어, 오른쪽이 제가 수술하고 나서의 엠알아이인데, 먼저 이제 왼쪽, 그러니까 수술 진단 목적으로 처음에 오셨을 때, 어, 내원 당일날 찍은 엠알아이 검사에서 뭐 자세히 설명드리면, 어, 우리 어깨 힘줄, 예, 회전근개라고 하죠. 힘줄은 여기서 보면은 요 부분입니다. 네, 저게 이제 정상적으로는 어깨 힘줄이 이렇게까지 충분한 공간을 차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요만큼만 차지하고 있죠. 요 부분이 끝부분인 겁니다. 말단. 요 말단 부위가 실은 이제 이쪽에 붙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깨 힘줄이 이렇게 충분한 길이로 유지가 돼 있어야 되는데, 요 부분에서 파열돼서 이쪽으로 후퇴가 돼 갖고 이쪽으로 몸속으로 굉장히 많이 말려 들어가 있는 소견인 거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어깨를 덮고 있는 뚜껑뼈, 여기가 상완골두라고 해서 이제 보통 어깨뼈라면 동그란 뼈죠. 이렇게 보면 동그랗죠. 요 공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요 정상적인 이제 어깨의 그 해부학적인 그 상황에서는 요 공간이 이제 어깨 힘줄로 꽉 차 있어야 되는데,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다 하얗죠. 이 부분이. 그러니까 어깨 힘줄이 파열돼서 그 안에 액체, 관절액들과 염증 물질들로 그냥 꽉 차 있는 소견입니다. 그래서 원래 정상적으로는 이쪽이 이제 회색으로 꽉 차 있어야 되고, 그게 이제 정상적인 힘줄인데, 힘줄은 여기에만 말려 들어가서 조금만 존재하고, 어, 여기 이제 그냥 공간이 비어 있어서 액체만 차 있는 거죠. 근데 요런 소견으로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저게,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깨 힘줄 파열 중에서도 굉장히 많이 파열된 광범위 파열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어깨뼈를 이제 가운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어깨 힘줄이 요 가운데보다도 더 말려 들어가서 퇴축되어 있는 경우를 우리가 광범위 파열이라고 하고, 이런 경우는 남아있는 힘줄이 거의 없으니까, 어, 이걸 이제 당겨서 텐션을 줘서 꼬매도 뭐 그게 이제 당기다가 수술장 안에서 찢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뭐 수술장 안에서는 어느 정도 꼬매놨는데 팔로우업하는 과정 중에서 뭐 한 달, 두 달 지나서 어, 수술 후 엠알아이 찍어보면 퍽하니 다시 끊어져 있는 경우, 왜냐면은 수술장 안에서 어느 정도 당겨서 꼬매놓고 보조기 하는 동안에는 뭐 환자분이 큰 저기 장력이 안 걸리다가 보조기 풀고 생활하려고 하는 즉시 그냥 퍽 하고 끊어지듯 재파열되는, 그 수술 후 한 달, 두 달 사이에 예, 재파열돼서 오시는, 뭐 타, 다른 병원에서 이제 수술 받으시고 오시는 경우도 이제 왕왕 있는데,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런 이제 광범위 파열 같은 경우에는 실은 이게 이제 그냥 당겨서 실로만 꼬매는 경우에 재파열이 예, 확률이 높은 건 사실입니다. 왜냐면은 이 힘줄 자체가 많이 말려 들어가 있으니까 이거를 당기려면은 실의 장력으로 실로만 이제 꼬매면은 이걸 그냥 쭉 여기까지 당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이 원래 해부학적으로 이제 상완골의 대결절이라고 그래서 이 힘줄이 이쪽에 붙는 그게 이제 해부학적인 원래 그 정상 모습인데, 그러니까 의료진 같은 경우에도 이 힘줄을 이제 뭐 경험이 없는 의료진이거나 뭐 어떤 수술에 능숙하지 않은 의료진 같은 경우에는 이 말려 들어가 있는 이제 퇴축되어 있는 힘줄을 원래 해부학적인 위치에 붙이기 위해서 수술장 안에서 무리하게 당겨서, 어, 무리하게 당겨서 이제 이쪽에 갖다 붙이고, 물론 수술장 안에서는 당겼을 때 그 안에서 퍽하니 끊어지지 않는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그래 놓고서 너무나 많은 텐션이 수술 직후에 걸리기 때문에 어, 힘줄이 다시 찢어지거나 재파열되는 경우가 있는데, 자, 제가 이제 수술한 거 보시면 이제 오른쪽이 수술 후 사진인데요. 어, 일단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인장 텐션이 너무 많이 걸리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제가 보시면은 어깨 힘줄이 제가 이제 당기면서 요 정도까지 어, 당겨졌죠. 원래 수술 전에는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한 요 정도까지 힘줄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대략 요, 요 사이 거리는 대략 한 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 약간의 힘줄이 좀 팽팽해졌죠. 저게 이제 의사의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걸 이거보다 더 당겨서 이쪽에 당기려고 이 힘줄 자체를 당기면 여기에 텐션이 아주 강하게 팽팽하게, 고무줄로 생각하시면 돼요. 고무줄을 너무 당기면은 어느 정도 늘어나다가 임계점을 넘어가면 퍽 끊어지듯이 이 부분에서 어깨 힘줄 자체의 파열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저걸 또 너무 안 당겨서 이 힘줄을 뭐 요런 데다 갖다 붙이면은 이게 해부학적으로 여기 관절이기 때문에 관절의 움직임을 방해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이게 이쪽이 대결절인데 대결절이 시작되는 위치 정도에 적당히 당겨서 붙이고, 그러면 이쪽에 완전한 결손이 생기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 까만색이 제가 어, 그 어깨 힘줄을 봉합하면서 같이 이식해서 보강한, 어, 동종진피 패치입니다. 그래서 이제 패치 단면이 이렇게, 이렇게 직선으로 길게 이렇게 보이는데요. 그래서 어깨 힘줄이 이렇게 약간 당기면서 이제 복원이 되면서 또한 너무 어느 정도의 텐션을 주면서 또 너무 당겨지지 않게 주시, 조심하면서 이 패치로 이렇게 보강을 해서 결국은 이 왼쪽에 있던 그냥 결손 부분이 다 정상적인 힘줄과 패치로, 그러니까 본인의 남아있는 어느 정도의 약한 힘줄을 최대한 살렸고, 그러니까 본인의 힘줄을 그대로 살린 거죠. 그래서 이제 저희 그 날아정형외과의 그 유튜브를 보시는 그 구독자분이나 다른 시청자분들 중에는 또 이제 의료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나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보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런 엠알아이를 또 많이 접해보신 분들은 봤을 때, 어, 제가 드리는 이런 설명과 말씀이 어, 어떻게 보면 좀 더 쉽게, 어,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뭐 이런 이제 좀 전문적인 자료로 설명을 드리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그런 이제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이제 구독자층을 생각해서, 어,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초창기에는 이제 어깨 회전근개 파열 중에서도 이제 작은 파열, 이제 뭐 어렵지 않게 치료할 수 있는 이제 의사 입장에서 그런 환자분들을 이제 치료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경험이 쌓이면서 광범위 파열이나 이제 많이 끊어진 분들을 수술하게 되면서 그런 경험이 쌓이고 스킬이 이제 늘게 되면서 또 그런 분들 중에 이제 겨, 어, 결과가 좋은 분들도 많이 생기게 되었죠. 그런 것들이 또 소문이 나면서, 어, 소개로 이런 다른 병원에서 그 회전근개 파열, 광범위 파열 진단받고 결정을 못 하시고 의료진도 어려, 어려 하셨던 분들이 결과가 좋은 뭐 지인의 소개나 가족이나 친척들의 소개로 오시게 되니까 저도 그런 케이스가 많이 늘고 많은 그 경험을 통해서, 어, 좋은 어, 결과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회전근개 광범위 파열, 예, 다른 병원에서도 치료가 어렵다고, 어, 진단을 받으셨거나 환자분이 이제 힘들어할 때, 어, 저희 병원에 오시면 제가 아주 성심껏 최선을 다해서, 어, 잘 치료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